이천이십사 년 올해 첫 번째로 선보이는 똘똘한 줍줍 물건인데요. 특히나 이번 현장은 자격 조건이 아예 없어서 전국 누구나 도전 가능하며 시세차익 안전마진도 수억대에 달해 보나마나 엄청난 경쟁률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 곳입니다. 불법 전매나 공급질서 교란 등으로 계약 취소된 주택과 사후 무순위 총 네 채이며 이 중 한 채는 신혼특공 물량으로 선호도에서 떨어지니 이번 컨텐츠에선 일반 공급분 위주로 간단히 체크해 보도록 할 텐데요. 우선 핵심 내용을 먼저 보고 분양가와 차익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참고로 오늘 영상은 미분양 광고 컨텐츠가 아니므로 자세한 내용은 한국부동산원 청약홈 모집 공고를 열람해주세요. 또한 이왕이면 저희 채널도 구독해 놓으시면 수도권에서 나오는 괜찮은 줍줍이나 할인 현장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아파트 이름은 DMC한강자이더헤리티지이며 이천이십 년 최초 분양 시에는 디엠씨 리버시티 자이라는 이름이었는데요. 이제 일 년차 입주 아파트이자 신축이고 이십사 층 일곱 개 동 육백이십 세대이며 바로 옆 디엠씨 리버포레자이, 리버파크 자이와 함께 자이타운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우리에겐 일산이라는 지명으로 더 유명한 경기도 고양시 덕은지구 에이 육 블록에서 이미 준공되어 입주가 완료된 아파트인데요. 고양 덕은 도시개발구역이기에 처음부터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었던 현장이며 학군과 상권에서 장점이 많은 단지이기도 합니다. 가장 가까운 역은 구 호선 가양역이나 한강을 건너야 한다는 불편함이 있으나 이천삼십 년 개통하는 대장 홍대선 덕은역을 기다려야 하는 교통 위치인데요. 물론 당장의 교통 환경에서는 마이너스일 수 있으나 주변 생활 인프라와 신도심의 쾌적한 환경에선 메리트가 분명히 있습니다. 사실상 마포구 상암지구와 더 가까운 지리적인 여건으로 인해 거의 준서울급 입주로 여겨서 선호도가 비교적 높은 지역이기도 하고요. 특히나 십구 세 이상 성인이면 주택수와 자격 조건 전혀 없이 누구나 이번 청약에 도전해 볼 수 있어서 역대급 신청률이 나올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삼 대가 덕을 쌓은 사람 정도 돼야 당첨될 것이고 앉아서 삼, 사억의 차익을 가져갈 수 있는 물건이기 때문인데요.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분양가 보겠습니다. 입주가 진행되면서 튕겨져 나온 세 채가 금회분 일반 공급 물량이며 팔십사 타입과 구십구 타입으로 중고층에 나름 괜찮은 동호수 세대들입니다. 팔십사 타입은 육억대, 구십구 타입은 칠억대인데요. 발코니 확장비와 옵션비도 저렴하여 추가 비용도 그리 부담되지 않는다는 게 팩트입니다. 바로 옆 같은 시기 입주단지 최근 실거래가가 십억대에 형성되어 있어 최소 삼억 이상의 차익이 바로 나오는 물건이며 전매 제한이나 거주 의무도 없어서 계약금만 준비할 수 있다면 나머지는 전세를 활용하여 비용을 최소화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다만 신혼특공 포함 취소분 두 채는 고양시 거주자만 해당되기에 전국 누구나 가능한 무순위 두 채에 집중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또한 이미 입주를 완료한 아파트이기에 계약금 십 퍼센트를 치른 후 잔금은 삼월 이십구일까지라는 부분도 참고해야 하고요. 보나마나 엄청난 경쟁률로 끝날 만한 현장이지만 이왕이면 저희 채널 구독자분이 가져갔으면 하는 작은 바람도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일정 참고하여 준비하시면 되며 시간 되실 때 임장도 해보시면서 주변 시세와 거주 환경도 체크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반드시 한국부동산원 청약홈에 접속하여 상세 모집 공고를 열람한 후 신중하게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저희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수도권 줍줍 현장 및 할인 분양 물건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오늘의 컨텐츠를 마무리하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